가정법 과거는 사실은 현재 사실과 반대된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지금 현재에 있어. 과거에 하지 않아서 현재를 후회해야 한다라는 내용이에요. 내가 뭐뭐 했었더라면 뭐뭐 할 텐데야. 그러면 시제 자체가 내가 현재 말하고 있는 상태지만 일어나 있었던 건 내가 후회하고 있는 건 과거였잖아. 과거에 안 했기 때문에 현재를 후회한다는 소리거든. 자, 이래서 만약 뭐뭐라면 뭐뭐 할 텐데 라고 해서 들어가면 돼요. 왜 우리 if 조건부사절 있었죠? 만약 뭐뭐 하면 뭐뭐 할 수 있어 라는 거에서 과거로 들어갔다라고 좀 이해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그 시제 자체가 과거로 한 시제가 더 뒤로 가기 때문에 과거로 바뀌어졌다라는 거 하나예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과 현대. 무슨 말이냐면 얘는 가정법 과거지. 과거는 현재 사실과 반대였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내가 이 시점에 과거 시점에 그 더 뒤에 과거를 대과거죠. 따지고 보면 대과거를 가정하는 거야. 아, 내가 그때 뭐뭐 했었더라면 더 뭐뭐 하지 않았을 텐데. 마찬가지에서 시제 자체가 더 과거로 갔다라는 거 하나. 혼합 가정법은 과거 실현되지 못한 일과 현재까지 영향을 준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여기 봐. 여기서는 지금 대과거 had 플러스 pp 형태가 들어갔어요. 대과거가 들어갔다면 여기서는 현재, 현재니까 과거의 형태가 들어간 거지. 왜? 여기서는 현재 사실은 현재와 현재가 만난 거였어요. 얘는 현재야. 지금 내가 현재의 과거를 후회하는 거고 여기 가정법 과거는 과거에 더 그 전에 과거 대과거를 후회하는 거고 혼합가정은 말 그대로 현재와 혼합을 과거와 현재를 같이 섞어서 후회하는 개념인 거야. 사실 따지고 보면 단순 조건문이라는 거 아까 선생님 얘기했던 거 뭐냐면 if는 조건문이죠. 그래서 내가 만약 뭐뭐 했었더라면 뭐뭐 했을 텐데 가능성이 있다는 소리예요. 그쵸? 미나가 파티에 내일 온다면 난 행복할 거야. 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지만 미나는 왔었더라면 내일 왔었더라면 뭐뭐 했었을 텐데 했었을 텐데야. 텐데라는 건 안 했단 소리야. 가능성이 없단 소리예요. 그래서 단순 조건하고 가정법 과거는 형태가 비슷하게 생겼어, 사실은. 자, 봐. 무슨 말이 비슷하게 생겼다라는 건 동사가 어떻게 됐어? 현재에서 과거로 간 거고 조동사가 과거로 간 거야. 하지만 의미 자체는 완전 달라요. 알겠죠? 자, 가정법 과거는 가정법이라는 건 다른 내가 지금 현재 여기 있어. 근데 내가 여기 있던 과거 한 부분을 후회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현재에 일어날 수 없다라는 일을 얘기한다 라는 거 하나. 자, A의 1번 볼게요. A 1번 보면 줄리아는 tall 뭐뭐 하지 뭐뭐 했더라면이야. 그치? 그러면 그녀는 volleyball 팀이 되었을 텐데, 배구팀이 되었을 텐데. 그러면 결론적으로 키가 크지 않다. 왜냐하면 크지 않아. 그녀는 들어갈 수 없었어. 이거지. 그래서 어떻게 해석이 바뀌어요? 과거, 시제 과거로 간다고 했어. 그러면 뭐가 들어가? 과거니까 were. 그쵸?
그리고 조동사 과거. 근데 선생님, 여기 단수잖아요. 단수면 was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어, was 잘 안 쓰고 were를 씁니다. 얘는 I wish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I wish 다음에 가정법 과거가 된다. 얘 뒤에 이렇게 과거가 된다라는 거 하나와 더 뒤에 과거니까 과거 완료 had 플러스 pp 형태가 된다라는 거. 뭐가 바뀐 거야? if가 바뀌고 그냥 I wish로 바뀌었다는 거 하나. 자, as if, without, it's time to 다 뭐예요? 가정법이에요. 그럼 가정법이니까 어떻게 된 거야? 시제 자체가 다 뒤로 갔다. 한 시제가 다 뒤로 갔다. 대신에 말하는 건 현재예요. 현재인데 내가 현재에 있었던 거를, 과거에 있었던 거를 지금 후회하고 있는 거잖아. 현재에. 그치? 그래서 과거 형태로 바뀌어졌다. 그거 하나. 자, 가정법으로 맞게 고치세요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면 weren't라고 되어 있네. 그치? 그럼 얘를 어떻게 바뀌어줘야 돼? 과거 자체가 왜, 여기 왜 얘가 왔냐면 last summer이라는 거는 시제 자체가 과거지. 그럼 과거에 더 뒤에 과거 뭐가 와야 돼? 그렇지. 대과거가 와야지. 그래서 had 플러스 pp 형태가 왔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가정법 1번, 2번 한 번에 같이 봤어요. 자, 여기까지 볼게요.